<laughs> 그럴 수 있는 사람이야. 에이, 아쉬운데. 일단 만렙 직업으로 하나만 하고 자자. 아직 던전 안 열렸어요. 좀 기다려보세요. 잠시만요. 던전 안 열렸어요. 아직 퀘스트 수락한 상태거든요. <laughs> 아직 안 열렸어요. 이게 던전, 아까 던전이 아니에요. <laughs> 퀘스트 받아놓은 거예요. 그렇지. 잠깐만 이거 바꿔. 응. 그랬지. 헉, 몇 시간, 몇 분 간격으로 사양을 계속 변경하고 있다고요? 너무했다. 에바. 전자동 건축 시스템 빅치즈가 폭주하기 시작했어요. 헉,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아, 그래서 치즈야? 비명 섞인 통신? 세상에. 스마일턴. 도전 가능. 에이. 아, 느긋하게 가고 싶은데. 풍경도 좀 보고. 에, 에. 아, 조물원이 있었네? 이 조물원 말한 거구나. 조물원이랑 뭐가 안 맞아? 벌써 까먹었어. 에, 에. 나 레벨은 되나? 540. 아, 아슬아슬하게 되네요. 나 템 이거 보면 되게 욕하는 거 아니야? 딜 겁나 안 넣은 거 아니야? 호두님 가실래요? 가실 건가? 가실 건가요? 가... 동계님도 있네. 동계님 갈래요? 방송 안 보고 있나?
으아. 아! 으악! 아, 바로 매칭 안 되지 참. 나 탱커 아니지? <laughs> 나 탱커 아니지? 제 몫까지 딜 좀 해주세요. 제가 템이 구려서. 그리고 사실 기공사 오프닝도 몰라? 전사 무도가가 던전이 빠른 조합이라고요? 무도가가 그렇게 떡상했어요? 대박. 그렇구나. 오호! 매칭이 생각보다 빠르게 되었어요. 12시라서 그런가? 광딜이 2개 추가되었다고요? 2개나 추가됐으면 많이 됐죠. 보통 <laughs> 하나도 추가 될랑말랑인데. 정만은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있나? 스킬, 그러니까 딜사가 개편됐지. 아, 아직 나 만렙 안 찍었구나. 어머, 다들 라라펠이 없으시네요. 스마일턴. 어머, 여 왜 저 옆으로 서 있어? 어머머머. 어머머. 잠깐. BGM 볼륨 높여야지. 어머, 귀여워. 이게 뭐야? 눈이 이상해. 어머, 이게 뭐야? 엄마, 엄마, 엄마. 멀미하겠어. 아, 쟤한테 저렇게 말도 걸어보고 싶은데. 아, 엄마 멀미해요. 아, 아.
이게, 아우, 트러스트로 오면 느긋하게 돌 수 있는데 그게 아니니까. 아, 이거 그거 같아. 게임 포탈 같아. 저쪽이야. 그 포탈 알죠? 포탈 1, 2, 3. 2까지 있나? 3까지. 3까지 있었던 것 같아. 내가 1, 2, 3를 다 사고 1만 한 다음에 멀미 나가지고 <laughs> 2와 3를 못한 기억이 있는데. 아닌가? 2까지만 있나? 어쨌든 저는 1만 했어요. 사긴 다 샀는데 그때 세일해가지고 다 샀는데 저기 주차를 왜 이렇게 땡겨졌다. 이거 딜사 종이님한테 좀 물어봐야겠다. <laughs> 과열이 대상, 단일 대상만, 어? 단일 대상만 올라가네? 광은 안 올라가는군요. 광은 안 올라가는구나. 그걸 물어보려고. 어머, 쟤 뭐야, 못생겼어요. 에? 아, 뭐야, 저게. 뭐 어디로 피해야 돼? 어머? 왠지 파란 걸 맞았으니 빨간, 어? 에? 뭔데?
아, 만렙 스킬 자꾸 안 쓰지. 회전 호령? 뭐야 이게? 에? 뭐하니? 어머머머머머머. 뭔가, 어머? 왠지 이쪽에, 응. 에? 여기 있어야 된다고? 어머? 반대쪽에서. 에? 쟤, 아, 뭔데? 오늘은 나긋나긋한 컨셉으로 방송하려고 그랬는데, 어, 진짜. 아! 아! 아, 아, 어. 호반지대 특돌이구나. 그거 떴나 보네. 그, 익시온 떴나 보네. 아, 뭔데? 왜 죽었는데? 스킬. 아, 이게, 아, 혼자 오면 괜찮아. 아, 왜 트러스트 안 주는데? 왜 트러스트 안 주는데? 너무해. 무기기술, 무기기술, 무기기술. 쭈쭈비? 쭈쭈? 쭈쭈? 뭘 쭈쭈? 어, 이거 물벼루? 파이어.
엄마, 도망가! 아까 1렘 정말 뭐가 뭔지 모르겠다. 너무하다고 생각합니다. 장판 없는 데인데 뭐야. 빙글빙글 회전이라서 뭐. 어? 얘는 뭐야? 전체 배기 공격? 뭐야. 속았네. 그냥 광이네. 전방을 도약한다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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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머, 저게 뭐야? 아, 울티마 툴레. 특돌. 아, 심지어 모글이야. 으, 특돌이 돌았는데 왜 가질 못하니? 던전 아니니까. 뭐야, 쟤네 마주봐. 엄마! 엄마! 어머.
어머, 귀엽다. 마치 인공관절 수술 로봇을 보는 것 같은 기분이구나. 저렇게 인공 로봇, 수술 로봇이 저렇게 생겼거든. 팔처럼. 암, 보통 암, 나 이거 쳐맞을래요. 죄송합니다. 네, 아까 거기서 움직이면 딜이, 네, 딜이. 아, 잘못, 아, 뭐야. 스킬 잘못 눌렀어. 당황했다. 아, 나 내 단도 있지. 아, 이, 본직이 아니니까. 웃는 도우미? 웃는 도우미를 내가 왜 때려야 돼? 웃는 표토를 왜 때려야 돼? 애들 왜 다 웃고 있는데? 웃고 있는데 막 때려야 돼? 공사 중. 불편을 끼쳐 죄송하대요. 엄마! 안 돼! 이거 맞아야 돼. 안 돼. 화염방사를 <laughs> 놓칠 순 없어. 힐러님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화염방사니깐요. 제가 딴 것도 아니고 화염방사니까요. 아, 내 딜 쓰레기면 처맞고 있으면 좀 매너가 아닌데. 뭐 다 갖고 있다, 너. 얘가 치즈 뭔가요? 귀여워. 어머머머. 웃음 전파자래요. 근데 왜 이렇게 무섭게 나와? 안전을 위하여 폭설한다고요? 어머, 제가 저런 무서운 소리를.
응? 엄마? 뭔데? 아, 기믹 모르겠네, 이거는. 그게 아니라. 아니, 트러스트로 가면 좀, 뭐라 해야 되지? 파악할 시간이 있는데. 사람들이랑 오면 정신이 없어. 아, 이건 공략 봐야겠네요. 깨고 나서. 엄마! 에이, 그냥. 에이. 강제 반전? 뭘 방전시키니? 하지마. 뭔지 몰라도 하지마. 아, <laughs> 나도 리미 쓰려고 했는데 스킬 잘못 눌렀어. 부끄럽네. 제가 역시 조직이 아니라. 코드님 같이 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추천도 안 받고 가셨네.
어? 누가 나 추천했어. 파티는 해체할게요. 감사합니다. 나 초행이라서 그 뭐지? 그거 준 거야? 불쌍하다고? 또르크. 좌우 보면서 얼음 불? 근데, 아, 얇은 곳은 무조건 안 되고 넓은 곳은 그냥 그거구나. 넓은 곳은 또 넓은 곳대로 그게 나오는 거구나. 보이지 않는 장판이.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빅치즈를 잃었대. 낙원 도시를 짓기 위해서 빅치즈에는 행복 추구 기능을 심어놨답니다. 아이고, 모순된 사양 변경이 추가되면서 빅치즈는 무엇이 행복인지 알 수 없게 돼버린 거겠죠. 어, 슬프다. 아, 애매한 곳에 서 있지 말라고 깔린 <laughs> 그런 것이었군요. 어쨌든 안전지대가 아니었. 에? 이 얼굴이랑 상관이 있는 거야? 스마일 턴이 이 얼굴이랑 상관이 있나? 아니면 빅치즈를 해치우면서 여기 생겼다는 설정인가? 뭐지? 뭐지? 낙원 도시 스마일턴. 그곳은 누구나 환하게 웃으며 살 수 있는 최고의 도시가 될 예정이었다. 반복되는 기획 수정. 임박한 마감일. 이 두 가지가 겹치면 어떤 비극이 일어나는가? 12,000년의 문명 역사에서 이미 증명된 당연한 일이지만 그 대부분을 잠자며 보낸 레포릿들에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이대로 두면 웃으면서 침입자를 때려눕히는 무자비한 지하미궁이 달의 최신부까지 펼쳐질지도 모른다. 지금 당장 이 모든 것을 폭력으로 <laughs> 해결하자. 뭐야, 던전 설명 왜 이렇게 웃겨. 그렇다고 합니다.